여러분들 화이팅! 오늘 많은, 네, 많은, 어, 성과 있으시길 바라면서, 네, 오늘 파산게임 삼 일차의 업데이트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데이트 소식 알기 전에 조작 한번 건들게요. 죄송합니다. 오케이, 됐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패치 노트인데요. 바로 목장이 오픈되었습니다. 우와!
오!
오?
드디어.
네, 삼 일차에 목장이 오픈이 되었는데요.
목장.
동물을 키울 수 있는 목장이 오픈했습니다. 목장은 시계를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으며 목장 한 개당 가격은 십오만 와이디입니다. 목장 관리소에서는 목장 부동산과 스폰알 상점이 위치해 있으니까요. 단, 닭 스폰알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음. 네네.
아, 예.
네, 야생에서 구한 달걀을 깨서 어, 닭을 키우실 수 있습니다.
네.
자, 개인 상점이 최적화가 되었습니다. 저번에 재고가 없다 없다 계속 떴던 그런 안 좋은 부분들을 최적화했으니까요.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시티 스크롤 가격이 만 와이디로 상향됐습니다. 원주민분들이 <laughs> 너무 부자가 많아서 갑부들이 많다 보니까 오셔가지고 계속해서 저희 시티에만 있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저희가 만 와이디로 하기로 했었는데 잘못 적어서 천 와이디로 돼 있었대요. 어쩐지 좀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게 저도 천 와이디로 오해라고 했었는데 예, 예전 노트를 보니까 만 와이디로 설정을 했었는데 잘못됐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신중하게 오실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올리면 무조건 판매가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도박의 위험성이 더 높아졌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 도시 공용 상점 물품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바로 깃털이 백오십 와이디에 등록이 되었고요. 그리고 가죽 가격이 백팔십 와이디에 등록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약간의, 어, 다음 차 때를 벌써부터, 어, 예고편을 알려드리자면 사 일차 업데이트 예정은 복권 긁기와 사칙 도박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이 말은 사 일차 때 어마어마한 도박이 투, 투, 아, 추가가 될 예정이니, 어마어마한 도박이 추가될 예정이니 여러분들 놓치지 않고 하시려면 돈을 많이 모아두셔야겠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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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이 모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아놓을 걸.
네, 삼, <laughs>
모르시나 있었나요?
이럴 줄 알았으면
아, 아, 죄송합니다.
삼 일차 오늘도 목장이 생겼기 때문에 돈이 많아야 되는데 다음 주도 많아야 돼요. <laughs> 돈에, 네, 돈에 미쳐야 되는, 네, 파산게임 투 재밌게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모아놓을 걸.
예.
네.
예, 재밌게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오늘은 열 시 오십 분 시작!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한 시 이십 분 종료 맞죠?
네네.
네.
네, 네.
예.
네, 맞죠? 한 시 이십 분 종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미술관 추가되고 삼십 분 뒤에 도박이 되며 한 시간 후부터 원주민분들이 도시에 올 수 있으며 한 시 삼십 분 후에 미술관의 그림이 판매가 됩니다.
<coughs>
아시겠죠?
네.
예.
예.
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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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나,
뭐긴 뭐야.
나가.
나.
나가!
나가!
아니, 꺼줘야지.
나가!
어, 나가라! 됐다. 좋아. 나 오늘 레벨업 해야 돼. 나 오늘 야생 가서 빨리 삼십을 찍고 인챈트를 곡괭이 한 번 더 해보자. 왜냐면 진짜 레벨이 중요하거든요. 이게 인챈트를 빨리빨리 해줘야 돼. 지옥 두 개 사놓고 야생 두 개 사놓고 지옥을 빨리 가서 레벨을, 어 뭐야 깜짝이야. 레벨업을 합시다. 석영 캐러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석영이 많이 없을 수도 있어. 왜냐면 다른 사람들이 갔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뭐야 저건? 석영이 없나? 야 어떻게 가 저기? 야 이미 다 갔네. 일단 가보자. 어 무서운데? 야 지옥을 벌써 이렇게 많이 털었단 말이야 사람들이? 장난 아니다. 아 잠깐만, 나 이 설정 하나만. 여러분 브금 설정 좀 할게요. 브금. 아 이게 유에스비가 빠져있네. 외장하드가. 외장하드가 빠져있어가지고 일단 브금 설정 좀. 외장하드 연결했습니다. 저기 죽겠지 떨어지면? 그래 난 죽을 거야. 난 죽을 거야. 어 저기 석영 많네. 석영 많아. 석영 많아. 다주님하고 팀을 먹어야겠지? 난 동맹이 지금 없는 것 같아. 보면은 동맹이 좀 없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동맹을 좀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동맹이 없어 나. 제대로 된 동맹이 없어. 아 저기 내려가야 되는데? 어 여기 너무 힘든데 내려가기? 어떻게 내려가지? 죽을 텐데? 아 죽을 텐데? 죽겠지? 아 안 죽을라나? 아니야 죽을 거야. 분명히 죽을 거야. 딱 저쪽으로, 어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가면 안 죽을 수도 있어. 아닌가? 아 여기도 좀 낮은데? 아니 높은데? 아유 저쪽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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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가자.
안 죽을 거야. 여긴 안 죽을 것 같아요. 죽으면 다시 오면 되니까. 몰라, 떨어져야 돼. 미소야! 안 죽을 거지? 간다! 널 믿어! 난 널 믿어! 아, 역시 난 죽지 않았어. 자, 레벨업을 해봅시다. 좋아. 레벨 삼십 찍고 나가기. 레벨 삼십 찍고 나가기. 경험치가 행운으로 캐면 더 많이 주겠죠? 야, 벌써 이십육, 벌써 이십육. 온지 별로 안 됐는데 벌써 이십육 찍었어요. 삼십 찍고 곡괭이에 인챈트 한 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왜냐면은 진짜 제 내구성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좋아. 떨어지게 떨어져 보고. 어, 여기 있다. 다른 사람들이 이쪽은 안 왔나 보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여기 많아, 여기 많아, 많아, 많아. 아주 많아. 좋아, 좋아. 이십칠. 이십칠 개. 이십칠 개 모았고. 이십팔, 레벨 이십팔, 이제. 곧, 아, 이제 아예 이십팔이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십팔, 절반. 아, 저쪽 갈까? 아니야. 물약 만들어서 쓸 데가 없어. 더, 더, 더 모아야 돼. 더. 이걸론 부족해. 이걸론 부족해. 이걸론 부족해. 오케이. 어, 십 분, 십 분. 야, 십 분이면 할 수 있어. 이런 아래쪽에 다 내려가 보는 거야. 십 분. 이, 이쪽, 여기 이미 캤네. 아, 캤네, 캤네. 이쪽은, 이 주인은 다 캤네. 어, 여기. 이십구! 이십구, 이십구! 오케이, 이십구. 삼십 찍기 직전. 삼십 찍기 직전. 이거, 이거 다 캐면 찍겠다. 오케이! 됐다. 됐다. 이제 도시로. 광장 가서 누구한테 전화 온 것 같은데?
자, 땅으로 갑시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무슨 일이시죠? 예.
미소님, 혹시 그- 지금 어디세요?
저요, 지금 땅이요, 땅.
땅?
예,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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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제가 좀 있으면 광질하러 갈 거거든요?
예.
근데 칠리가 나왔어.
칠리가 나왔다고요?
네, 칠리 두 개 있어요, 두 개.
아, 진짜요? 그러면은 저 지금 일 번 땅이거든요? 지금 어디 계세요?
저 지금 잠깐 여기 도시 왔는데 지금 제가 땅으로 갈 거예요.
아, 진짜요? 그러면은 만나면 되겠네요.
음, 저 가기 전에 드리려고 저 야생 갈 거라서
아, 그럼.
제가 지금 막 가, 오!
왜요, 왜요, 왜요?
약간 스물액, 스물액.
아, 난 또 무슨 죽은, 죽는 일 생기는 줄 알았잖아요.
아니, 스물액이었어요, 스물액.
일단 저도 지금 빠르게 인챈트 좀 하나만 다시 하고.
네, 저도 금방, 그럼 제가 일 번 땅으로 갈까요?
아, 오실 수 있으면 와주세요.
네, 저는 어차피 여기 바로 오는 거라서 일 번 땅으로 갈게요.
네네네.
아, 어, 마침 딱 맞은편이네.
맞아요. 편해요, 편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어, 저, 저 다 왔어요.
아, 진짜요? 저 위에 있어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물로 하는 거예요?
저요? 그냥 했어요.
어, 그래요? 아니, 주위가 다 이렇게 하고 계시길래.
아, 몰라. 이거 제가 먼저 했는데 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 어, 여기서 안 던져지는 것 같은데?
어? 그래요? 여기서 그럼? 남의 땅에선 던져지지도 않나 보네.
어, 안 던져져요.
아, 렉 아니세요, 렉? 난 던져지는, 어?
아, 렉인가?
어? 안 던져져. 어?
잠깐만요.
그 저도 나갔다 와볼게요. 왜 안 던져지지?
제 땅 가면 던져지지 않을까요? 제 땅은?
잠시만요.
여기, 여기 들어와서 한번 던져보시겠어요? 여기 안에서?
어, 여기선 벌어진다.
아, 그럼 저, 제 땅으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잠시만요. 갈게요.
네, 저 오 번이에요, 오 번.
네네네, 어딘 줄 알아요, 어디. 완전 끝이구나.
네, 저희 반대편.
<clears throat> 갈게요, 갈게요.
오, 오, 오. 음. 발판이 신속이 아니었구나.
루테님은 뭐 동맹 있어요?
미소님이잖아요.
아니, 아니, 나 말고, 나 말고.
아예 없죠.
저요? 저희 완전 끈끈한 동맹 한번 가볼까요?
그럴까요, 우리?
왜냐면은, 예, 그래야 돼요.
우리 완전 끈,
한 명을 더 구해서 좀 여러 명 동맹?
여러 명?
다주님이랑 좀 제가 그거거든요.
동맹이에요?
다주님 동맹은 아니고 그냥 좀 되게 좋은 사이?
좋은 사이?
음흠.
그럼 다주님도 같이 해서 동맹 할까요, 아예?
아예 하죠. 왜냐면은 다주님도 왕따 같거든요.
<laughs>
다주님 왕따 냄새 나거든요.
네, 다주님 통화할 때마다 뭐 다른 사람이랑 통화해야 돼서 나간다고 하신 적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초대했거든요.
여보세요?
아직 안 들어오셨어요. 아직 안 들어오셨어요.
아, 아직 안 들어오셨어요?
예.
네. 다주님이랑 팀을 해서 저번 시간에 삼식님이 그렇게 도박을 하셨다면서요, 미소님한테.
맞아요. 되지도 않을 걸 나한테 까불어가지고. 왜 까불었을까요?
모르겠어요. 이게 아 저번에 끝날 때 얘기하는 거 보니까 무슨 누가 돌려서 돌렸다는 것 같은데 뻥인 것 같아요.
그니까요. 아, 그죠.
그냥 그냥 돌리고 싶어서 돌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한테 왜 그랬을까? 나 아직도 돈 많은데 말이지.
맞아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이, 저희가 동맹 결성을 한번 해볼까 해서.
아, 아우, 저 있겠어요?
다시 동맹 있어요?
저는 뭐, 동맹 얘기한 게 미소님밖에 없었는데?
그죠, 그죠. 그래서 가장 저랑 전화를 많이 하신 이분들과 저희, 저희가 셋, 셋이 뭉쳐보지 않을까.
네. 어, 너무 좋죠.
아, 완전 좋죠.
아, 맞다. 그, 루- 루테님 그 전화 드리려고 했는데 좀 이따가 제가 그 천, 어제 그 이 일차 빌렸던 거 갚으려고,
어.
아, 맞다. 네, 다들,
예, 준비 싹 다 해놨거든요.
뭐 빌리셨어요?
아, 맞아.
예, 그래서, 제, 예, 제, 아니, 그니까 제가 이 일차 때 야생 깔 돈이 없어가지고 시작했는데, 그래서 그때 루테님이 너무 선뜻 빌려주셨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이 일차 그 세금 낼 때 루테님 앞에서 알짱거렸는데, 좀 나 좀 따라오라고 <laughs> 루테님.
아, 아, 몰랐어요.
예, 근데 그때 통화가 안 됐어가지고, 개인 통화가.
아,
어.
예, 예.
서로 무슨 일이 있으셨구나.
예, 돈 좀, 저에게 좀 큰 힘이 돼주셨었죠.
아, 뭐, 저희 동맹이니까 이제.
맞아요.
아, 그죠, 그리고,
이제 그런 거는 뭐, 간단, 당연한 거죠.
그죠, 그죠.
그쵸, 그쵸, 그쵸.
저희 여러분들 동맹 사이좋게 지냅시다.
아,
예.
어, 파산게임은 초반 동맹이 중요한 거 아시죠?
당연하죠.
끝까지 갈 수 있어요.
아우, 당연하죠, 당연하죠.
누구를, 누구랑 팀하느냐에 따라 이게, 이게 갈리거든요.
그쵸.
여러분들이 저랑 팀을 하시면은 아마 오래 살아남지 않을까.
아, 듬직하다.
당연하죠.
저 여러분들 저 저번에 시간에 도박한 거 봤죠?
네.
여러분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진짜 고래 싸움 새우 등 터질까봐 진짜 등 붙잡고 있었다.
아, 솔직히 루테님 말씀드릴게요.
뭐, 뭐요?
솔직히 제가 랜덤 도박을 돌렸는데 제가 루테님의 팀을 해서 말하는 건데 제가 루테님이 칠만 얼마가 떴었거든요?
네.
근데 동맹이니까 말하는 거 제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닌 거 아시죠?
소리 털린.
그, 그쵸.
그죠?
누가 뭐, 네, 저격 도박도
예, 랜, 랜덤 도박이었으니까.
예, 랜덤.
아니고 랜덤 도박인데.
예, 그래가지고 말하려고 했는데 타이밍이 안 잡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이라도 말합니다.
음. 아이, 괜찮아요, 미소님.
루테님. 아, 예, 죄송합니다.
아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좀 괜찮죠?
당연하죠.
훈훈하다, 훈훈해. 어, 뭐야, 이거.
뭐, 그럴 수도 있지.
아, 다 썼네.
랜덤인데.
그죠? 이제 그래서 저는 저격 도박, 도박만 할 거예요. 하게 되면.
아,
아, 나 도박 한번 가보고 싶다.
저는,
하게 되면 저격 도박만 해서 우리 팀은 안 걸리는 쪽으로 제가 갈 예정이거든요.
아, 멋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믿어주실 거죠?
아, 다 믿죠?
당연하죠.
그죠, 그죠? 여러분들 제가 도박 열심히 돌릴게요, 다음에.
아유, 우선 본인 살 돈도 충분히 챙겨두셔야 됩니다.
아, 많아요, 지금도.
가시면 안 돼요.
많아요, 많아요.
아, 그렇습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네, 많아요, 많아요. 저는 돈을 야생 한 번 가면 십만 원 이상을 벌기, 벌기 때문에,
아유, 뭐, 그러면 뭐. 아, 맞아. 행운곡괭이.
예, 행복갱이 진짜 여러분 좋아요. 행복갱이 가지고 다니셔야 돼요.
아, 진짜 가지고 있고 싶다.
인챈트 테이블 만들었어요?
네.
아니요.
어, 우리 거 빌리면 되겠네, 다주님. 레벨 그럼 남겠네요, 다주님.
네, 저 지금 삼십오?
그러면은 우리 둘 중에 하나 거 빌려가지고 해요.
네, 근데 제가 아직 다이아를, <laughs>
아, 내가 다이아 세 개 줄게요. 다이아 많아요.
어, 상당한 호의에 당황스럽다.
원래 팀에는 적극적으로
왜요? 맞아요.
아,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나가야죠. 뭐 우리끼리 성장하면 같이 성장하면 좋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도와줘야죠. 도와줄 수 있을 때 도와주는 거죠. 없을 때는 못 도와주는데 있을 때 도와줘야죠.
맞아, 맞아, 맞아.
언제 떠날지 모르는 인생인데.
아, <laughs> 주로. 너무 슬펐어, 방금.
아니 뭔가 전 제가 좀 빨리 파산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왜요, 왜요, 왜요?
그냥 느낌이 별로 안 좋아요.
왜요, 왜요?
왠지 삼식이가 나를 이유 없이 공격을 했을 것 같거든요.
음, 그,
뭔가 느낌이 좋지 않아. 느낌이 좋지 않아. 왜 나 가만히 있었 나를 공격했을까?
그러게요. 호기심? 아니면은 도박해보고 싶은데 대상이 마땅히 생각나지 않아서?
하필이면 나를?
근데 저격으로? 게다가?
그니까.
그러게요.
뭔가 있나?
누가 시킨 건가?
저격?
그니까요.
어, 마니또? 누구 마니또한테 걸렸나?
아, 그런가?
어, 헉!
맞다. 여러분 여기 마니또 다주님하고 저희 루테님, 아, 뭐야, 다 제 마니또죠.
소름. 예, 예.
네.
아유, 반가워요.
<laughs> 안녕하세요.
하지만 사용은 좀 안 할게요. 진짜 중요할 때 사용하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저도 다주님 마니또 아닙니까?
예, 예, 예.
루테님은 누구예요?
없어요.
아이 없어요?
네.
정말요?
아유, 문제를 잘 못 맞춰가지고.
아, 저한테 물어보셨는데도.
아유,
아니, 책도 많이 없었어요. 책, 아니, 문제보다 책이 문제였네.
아, 아,
책이 없었어요, 책.
아,
아쉽다. 마니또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음.
막, 땅도 가지라고 시키고, 깜짝
맞아, 맞아.
맞아요.
놀랐어요. 그 얘기 듣고.
어떻게 알았어요?
그 선생님한테 들었어요.
그죠?
음, 음, 음.
서넹이가 갑자기 그걸 저한테 시키려고 하더라고요.
<laughs> 많이 또 패스.
하지만 제가 서넹이에 많이 또였기 때문에 서넹이 보고 다시 하라고 시켰거든요.
아, <laughs> 짱 웃겨.
정말 서넹이가 멍청한 짓을 했어요. 멍청한 짓을.
와우.
진심.
저는
와, 서넹이 많이 또 그냥 날렸네.
예, 아 제가 제가 그냥 날린, 아 서넹이 그냥 날린 거구나.
예.
그렇네. 아,
미소님은 자기의 이득을 위, 그래도 위해서 썼는데, <laughs> 서넹이는.
네, 서넹이는 그냥 진짜 바로 날려버렸죠.
아, 대박이네.
저 원래 머리가 멍청하면 고생을 한다고 자기가.
아, 그거 좀 참고 하지 또.
아,
그니까 왜 괜히 써가지고 자기 걸 날리고 내 것도 날리게 하냐고.
그러니까요.
어, 뭐 여러분 서넹이랑 뭐 좋은 관계이신 분 있나요?
아니, 서넹이는 통화가 오면은 말의 목적이 없어.
으흠. 그죠? 그냥 거는 것 같죠?
예, 그냥, 지금도 통화 부재중 찍혀 있는데,
네.
서넹이한테요?
예, <laughs> 통화, 통화하면은 이거밖에 없어요. 다주님, 뭐 하세요? 아, 저 그냥 열심히 하죠. 아, 뭐 파세요?
그렇구나.
저 그냥 이것저것 팔죠. 아, 이게 그,
아, 역시 서넹이인가?
아, 맞아요. 뭔가 이득이 없어. 선생님이랑 통화하면.
어, 뭔가 <laughs> 얻어지는 것도 없고, 찝찝해.
음, 역시 서넹이는 죽여야 돼.
서넹이 죽여도 될 것 같아요. 쓸데가 없어, 얘가.
그건 그래요.
아니요,
근데
그렇긴 하죠.
근데 도움이 좀 센 애부터 잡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초반에.
가만히 냅둬도 알아서 없어질 것 같아가지고.
죽을 것 같아요.
응, 응, 응.
솔직히 지금 다른 팀의 상황을, 다른 사람들의 상황을 아시는 분 있나요?
상황? 저, 그, 삼식이가 끝날 때쯤 가게 산 거?
근데 끝날 때 가게 샀는데도 그렇게 돈 낸 거네요?
예, 그니까 야생에서 돈을 촉 많이 번 것 같아요, 걔는.
아, 그래요?
예, 예.
음, 그러면은 뭐 죽일 수 있겠네.
음, 음. 야생에서 돈을 좀,
지금 그런 돈이 별로 없겠네요.
좀 후달리지 않을까요, 그래도? 내가 보기에는, 그리고 판매한 게 눈꽃 빙수밖에 없거든요, 삼식이가 지금. 판매한, 어, 아, 더 늘어났나?
아니요, 세 가지 종류 있던데요?
제가 끝나기 전에 보긴 했었는데.
근데 솔직히 이거 그걸로 버는 돈보다 야생에서 캐는 돈이 더 많이 나오거든요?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눈꽃 빙수 별로예요.
어.
이제 별로예요?
원래부터 별로였어요.
눈꽃 빙수는 이제, 어,
그 하약 먹고랑 하면서 되게 별로였어요.
아, 그래요?
예, 눈꽃 빙수 가격 반절 정도 떨어져가지고.
아, 아예 반토막 난 거예요?
네, 눈사람도 땅에 못 만들어가지고.
음,
응, 응, 응. 그러니까 원래 칠백 원인데 지금 사백 원.
와, 사백 원까지 떨어졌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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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와, 열 개 만들어도 그럼 사천 원밖에 안 되네.
응, 응.
이십 분 동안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한 삼, 사만 원?
어, 뭐. 어, 근데 후르츠 치킨이 꿀이에요.
응, 맞아.
신호등 치킨.
아, 신호등 치킨?
그거 돈이 되게 비싸고 삼천 원 얼마거든요?
아, 근데 그거 딸기랑 바나나 필요하잖아요.
예, 딸기 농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 딸기.
바나나는 많이 구해놨고,
딸기 농사 해야겠다.
이거 딸기, 이거 일단 진짜 신호등 치킨이 가격 그 만드는 거에 비해 진짜 돈이 많이 들어와요.
음, 이거 잘하면은 또 가격 하향될 수 있으니까 그 전에 꿀 빨아야 돼요.
어,
예, 왜냐면은 딸기랑 바나나 만들고 치킨 만들거든요, 닭고기.
어. 그러면
오,
근데 삼천 얼마.
그러면 그거 해야겠다. 목장 사야겠네, 목장.
예, 목장 사야 돼요. 근데 닭알을 또 구해야 되니까.
아, 맞아. 닭, 아, 야생 갔을 때 닭도 구해야겠다.
맞아요. 닭을 근데 안 죽이면 또 그래요. 왜냐면 다른 사람이 죽일 수도 있으니까.
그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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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냥 알 싸고, 알 쌌으면 먹고, 없- 안 쌌으면 그냥 죽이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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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런 식으로 해야 돼요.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참, 근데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